어.
아,
괜찮아. 어제 지난주에 친구들이랑 해서 재밌었어?
아, 예.
<laughs> 재밌었어?
재밌었어. 아니, 애들이랑 한 적이 하는 적이 없으니까 우리 GSOM에서 하면 재밌어.
네, 잘하던데.
하나예요, 이게.
몰라. 하나야? 나도 몰라.
저기서 말하기로는
아, 그래? 많이 넣은 것 같았는데 아닌가 보네.
마지막에 막혀갖고 없다, 없다. 네. 아니요? 네, 저 마라톤 안 한 지 오래됐어요. 오! Nice.
오.
Nice, nice.
<laughs>
어. 그쵸, 그쵸.
난 그렇게라도 해야 돼. 그렇게라도 해. 왜?
에?
에헤이.
어? 축구.
들고 나온 거 아니었어?
아, 요 위에 있네.
어, 다리야.
요 위에 있어요, 위에.
<laughs> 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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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
오. 아, 나이스.
와, 와 이래 뚱뚱하노 다들.
돌진 뭐하노?
시동 걸어, 걸었는데 차가 안 나가노 이거.
벌써 구십 킬로그램 때문에 세네 명 있으니까.
기어를 올려서.
나와야지, 나와야지, 나와야지. 차 나와야지.
내렸다.
아, 이제 됐다.
야, 어렵다. 다시 형님 멈출 때 줘야 돼. 좋아 좋아.
야, 멈. 잘 들고 그냥 찍어.
다치게 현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키퍼 나오신다 저기. 오케이 오케이. 와야 돼, 우리 와야 돼. 우리야 우리야.
아,
그렇지. 반짝해 반짝해.
몇 개 차이지?
몰라. 아, 한 개?
아까 들어갔으니까 두 개?
아, 두 개.
아, 오랜만에 골 넣었다.
어.
이게 이기고 있나?
어. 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
못됐다. 다음 달 개 눌렀구나.
<laughs> 아.
때려, 때려.
그렇지.
우와.
아, 나이스 봤다.
걸렸는데. Back, back, back.
가야 돼 가야 돼 다 같이. 가봐 가봐. 찬스잖아 찬스잖아. 가야 돼.
됐다.
그렇지.
슛. 준호야, 니 거다.
맛있잖아. 맛있는 거야.
<laughs> 맛있는 거야.
다시 찬이. 찬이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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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서 있지 말고 돌아.
그렇지. 아, 쏘리.
<laughs> 괜찮아.
내려야 돼, 내려야 돼, 내려야 돼.
<laughs>
Nice keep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추워.
이거 내일 차 몇 시까지?
아직 다시 줬다가 올라 올라 올려.
아이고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 동훈이.
아노.
동훈이 나이스.
동훈이가 다 하는구만.
아.
쉬운 거 안 넣잖아.
석준 relax relax 호흡해.
Relax.
간다. 아니다. 어, 신호. 잡아 잡아.
오.
여기 가운데 한 명. 좋아!
Nice nice. 어, 까비 까비.
형 간다! 잘 갔어. 끝까지 봐. 끝까지 봐. 하고.
빠르게.
십팔 번. 영현아. 형님 가야 돼. 나이스. 바꿔줘.
야, 우리 교체, 우리 공격도 해야 돼.
뭐가? 아! Nice nice.
Nice.
만들자 만들자. 셋이 같이 가 같이 가.
아!
아, 저걸 못 봤네. <laughs> Nice 게임.
내리자.
분명 안 봤는데 어떻게 막.
오.
오케이.
오.
때려 때려.
됐다.
아!
살짝.
간다.
너무 압박할 줄 안돼.
<laughs> 아빠가 할 줄 안돼.
아, 무서워. 야! 가자.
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돼. 비었다, 골대 비었다, 골대 비었다, 골대.
<laughs>
나이스.
오.
동이 들어가지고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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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다시, 다시, 다시.
와! <laughs> 김준호!
나이스!
야야야야!
이정재,
끝까지 해, 끝까지 해. 어.
야. <laughs> 씨.
아하.
까비 까비.
하면 들어가, 들어가.
어, 민차 민차 민차.
어, 들어가 들어가.
Good good. 오호. 조심 조심. 야.
나 그렇게 뚫리면 안 돼. 나가야지.
아. 괜찮아 괜찮아. 한 개.
한 개.
한 개. 모르겠다. 한 개가. <laughs> 세리고 있겠지.
오, 그래, 그거야.
오.
접어, 접어.
그렇지.
됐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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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이스 민찬.
명현아, 명현이 요게 명현아.
나오자. 저쪽이야? 오케이. 혼자 해봐. 나이스.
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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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정현이 왼쪽만. 그렇지.
잔재주.
나 사이드 버리고 내가 갈게.
우후. 까비 까비.
오복성, 오복성 나왔다. 오복성, 오복성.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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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더 빡세게.
해결.
우후. 까비 까비.
괜찮아 괜찮아.
Nice. Good. 나가면 끝낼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